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토미세 일월, 일월 이벤트 준비, 준비한 거 동영상 찍어보려고 해요. 좀 이벤트 준비한 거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과빵 택배박스에 만들었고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세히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웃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괜찮으세요, 여러분? 네, 먼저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민트, 이거는 뜻이, 뜻이 한국 뜻으로 코수염이에요. 민트 코수염, 토미세 닉네임이에요. 얌얌 미니 음식점 코수염 문 타고 들어갑시다. 이렇게 문 들어가면 이렇게 내부고요. 이게 창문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없어요. 여기는 그냥 여닫이 창문이 아니거든요. 이게 오면은 미사사 오면은 커튼, 커튼 치는 창문으로 할 거예요. 들어가 보면 잠시만요. 네, 안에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책, 이렇게 먹는 그, 그거, 밭, 그거고요. 완전히 목공풀로 했더니 굳었어요. 이건 의자, 이건 계산대인데 이렇게 계산이라고 써여 있습니다. 그쵸? 이거 여긴 메뉴판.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이시면 여기 이거 있잖아요. 창문이 있었던 건데 이거 정수기. 그리고 이건 창고로 가는 문이지만 창고로 가는 문 겸 이렇게 이렇게 뒷문. 크죠? 이거 오늘 엄마하고 같이 만들었거든요. 이거 두 시간, 두세 시간 걸렸습니다. 이거 기본 틀 만, 만드느라, 깎고 막 하느라, 깎고 막 하느라고 좀 걸렸어요. 또 이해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염.